멋진 수트를 입은 제 모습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김현경 팀 엘리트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뉴스킨 사업가 김현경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뜨겁네요. 제가 이 앞자리에 앉아있는데 앞에 계시는 우리 강사님들도 그렇고 유난히 앞자리가 덥습니다. 제가 보니까. <laughs> 오늘 제가 웰스파이오를 또 먼저 만나게 된 너무 감격스러운 일이 있었어서 제가 오늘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께 그리고 어렵게 시간을 내서 와주신 분들께 저의 리얼 후기 그리고 이 비즈니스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나눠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눈썰미가 좋으신 분은 알아보실 수 있었을 텐데 우리 조지훈 대표이사님하고 저 오늘 커플룩이거든요. 약간 노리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네. <laughs> 농담이었고요. 혹시 제가 요즘 최근에 굿모닝이란 말 대신 이 웰모닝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진짜 이렇게 아침이 좋았었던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제가 웰스파를 2주 정도 실제로 체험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요. 진짜 빠르게 몸이 좋아진다라는 걸 느꼈어요. 제가 보기에는 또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 굉장히 탄력 있어 보이지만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사장님은 뉴스킨만 하세요라고 할 정도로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 뭘 하고 있으면 불안하고 뭔가 조금 이렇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진짜 이렇게 운동도 열심히 살려고 운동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이 웰스파이오를 직접적으로 제가 체험하면서 느낀 감정이 너무 개운하고 너무 시원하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리얼 후기로 저희 가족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직접 체험을 하면서 느꼈던 감정이요. 저는 비교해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쪽은 하고 한쪽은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봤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 뭐였냐면 보통 이렇게 운동하실 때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났다 하시면 두두둑 소리 안 나세요? <laughs> 저만 나는 거 아니죠? 두두둑 소리 나잖아요. 그래서 보통 스트레칭을 하거나 뭔가 운동 전후 이렇게 관련해가지고 무언가를 하시잖아요. 그래야 상대적으로 이렇게 움직였었을 때에 대한 이 피로도도 확실히 덜하고 점점 더 몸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시죠. 근데 너무 신기한 건요. 한쪽을 예를 들어 웰스파를 하고 앉잖아요. 그러면 한쪽에서만 두두둑 소리가 나요.
저는 심의에 걸리지 않는 말을 하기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25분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렇게까지 못할 말이 많은 강의를 처음 받아봐가지고요. 오늘 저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시면서 비밀을 찾아내시면서 들으셔야 돼요. 잘하고 계시죠, 지금? <laughs> 제가 너무 신기했고요. 진짜 제가 지금 보이지 않지만 지금 저의 오른쪽 어깨는 거의 시퍼렇게 멍이 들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회전근이 좀 안 좋아졌더라고요. 언제부턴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건 또 이렇게 한쪽에 또 열심히 막 이렇게 웰스파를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또 이렇게 안 돌아갔었는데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신기한 경험을 해서 저희 엄마한테 가가지고 저 엄마가 또 발목을 다치셨었거든요. 그래서 또 다친 발목만 또 이렇게 해주셨는데 또 너무 개운하시다고 계속 발목을 돌리시더라고요. 한쪽을 제 앞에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느낀 감정은 뭐였냐면요. 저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기 늘 힘들어요. 너무 길고요, 일단. 침대에서 내려오기도 <laughs> 힘듭니다. 남들은 많이 붓는다고 안 하시지만요. 저 진짜 잘 부어요. 저 왜 이렇게 잘 붓는지 모를 정도로. 근데 진짜 제가 웰스파를 쓰고 나서요. 저는 저희 집에 있는 그 뉴비트를 언제 바라만 보냐면 pre-workout이 없을 때 바라만 보거든요. 근데 제가 매일같이 타서 pre-workout을 매일 먹어요. 근데 진짜 자신감이 생겼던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앞에 영상을 찍는다고 하루 종일 온몸에 웰스파를 한 날이 있었거든요. 너무 힘든 거예요. 웰스파를 온몸에 다 했더니 이 긴 몸에 다 했더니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다 하고 자고 일어났는데 제가 그날 아침에 일어나서 pre-workout을 안 먹고 뉴비트를 탔어요. 근데 진짜 이게 어느 정도 자신감이냐면 진짜 개운한데? 진짜 시원한데? 이 느낌이 정말 다르거든요. 제가 이 웰스파를 체험하면서 느꼈던 감정이 뭐였냐면요. 아, 진짜 이 웰니스라는 게 너무나 매력적이다라는 걸 느꼈어요. 진정한 뷰티는 이제 웰니스다. 이 미의 공식은 건강함이 곧 아름다움이다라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예전에는 메이크업해서 뭔가 예쁘게 꾸미고 이런 것들이 더 각광받았다면 지금은 누구나 이너 뷰티라는 말을 엄청 열광하죠. 근데 제가 알게 된 사실이 이너 뷰티라는 말이 한국에만 있는 콩글리시인 거 아세요? 모르셨죠? 있는 말인 줄 아셨죠? 이너 뷰티가 웰니스래요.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사람들이 이 inner beauty wellness에 열광하면서 속부터 관리한다라는 이 느낌이 이제 아름다움의 기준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 생각뿐만 아니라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요. 70%가요. 우리 이제 인구의 70, 우리 이 대상자의 70%가요. 건강과 웰니스가 인생의 우선 가치라고 응답을 했대요, 실제로. 그리고 건강과 웰니스가 일, 친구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몇 퍼센트나 되는지 아세요?
일하고 친구보다 웰니스가 더 중요하다고 응답한 비율이 무려 53%래요. 그리고 밀레니얼 세대의 84%, 밀레니얼 세대의 84%가요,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운동을 한다고 대답했대요. 최소 한 번. 그리고 69%가 미네랄과 비타민 등 건강 보조식품을 섭취한다고 응답했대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먹고 운동하고 관리하는데 시간을 많이 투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즘 각광받는 아이템들이 어떤 게 있나 봤더니 운동 많이 하시죠? Sweat proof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러니까 땀에 잘 지워지지 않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뭔가 운동이 그냥 내가 후줄근하게 가서 내 몸만 관리하고 마는 게 아니라 실제로 one mile wear라고 하는 내 집 앞에 헬스장을 갈 때 입는 룩이라고 하는 브랜드들이 굉장히 핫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유명한 이제 브랜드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뭐 이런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나서 픽서 되는 기능들, 뭔가 이제 운동도 예쁘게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스타일링을 유지시켜주는 제품들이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느낀 건 진정한 뷰티는 이제 웰니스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장표 아까 앞에서 보셨죠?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선홍주 의사 선생님께서 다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바디 갈바닉과 이 웰스파 아이오를 막 이렇게 체험을 하면서요. 놀랍게도 이제 조금 쉽게 저의 언어, 사업자분들께서 좀 더 이해하시기 쉬운 언어로 제가 좀 풀어드리려고 준비를 해왔는데, 우리 몸은 원래 그냥 전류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피카츄 아시죠? 피카츄. 걔 원래 전류가 있잖아요. 근데 걔 전류가 좀 세서 전류를 뿜어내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몸 전체가 그냥 다 전류로 되어 있대요. 그래서 바디 갈바닉 기존에 쓰셨던 거는요, 반드시 전용제를 사용하셔서 쓰셔야 효과적이에요 라는 얘기를 다 하셨고 다 그렇게 사용을 하셨죠. 근데 더 그렇게 쓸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디 갈바닉이 가지고 있는 전류에 그 전용젤이 가지고 있는 전류만 이렇게 합쳐져서 그 전류의 유효 성분만 몸에 침투돼서 몸이 좋아지는 기능이라면, 이 microcurrent, 이 custom microcurrent가 있는 이 웰스파 아이오라는 제품은요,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기능이 반복적으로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전용 제품을 쓰고 이 똑같이 문질렀을 때요, 바디 갈바닉이 흡수되는 그 흡수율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전류가 흡수되고요. 더 매력적인 포인트는 하고 났을 때뿐만 아니라 들어가 있는 전류가 계속해서 몸속에 사이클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딱 번뜩였던 포인트가 뭐냐면요, 바디 갈바닉을 하는 것보다 웰스파이오를 하는 게 몸의 전류와 여운이 훨씬 더 오래 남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그러면 이미 전류가 막 이렇게 돌아가는 상태에서 우리의 에이지락 제품군을 발랐을 때 훨씬 더 많이 빠르게 깊이 흡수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바르는 제품들, 그리고 내가 이왕 젊어지려고 바르는 제품들 보시면 진짜 더 깊숙이 침투하고 싶어서 갈바닉 쓰셨던 거 아니었어요? 그쵸? 근데 온몸에 에이지락을 침투시킬 수 있는 엄청난 아이템이 나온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이 더마틱 이펙트 선물 있잖아요. 제 이 microcurrent에 대한 부분을 공부하면서 와, 진짜 이 더마틱 이펙트를 선물하는 건 진짜 본사에서 엄청난 이 매력 포인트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게 뭐냐면, 더마틱 이펙트 그냥도 많이 바르시죠. 생각보다 많이 안 바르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저는 샤워를 하고 나서 5분 이상을 온몸에 바디로션을 바를 만큼 바디로션 바르는 거에 되게 집착하는 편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건조해지면 정말 빨리 늙는 게 느껴져요, 몸이. 그리고 주름이 진짜 빨리 생겨요. 근데 제가 더마틱 이펙트를 정말 열심히 바르거든요. 근데 이 더마틱 이펙트는 사실은 뭔가 자극을 주지 않고 바르기만 해도요, 꾸준히 발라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살 진짜 안 튀고요. 셀룰라이트 일시적 감소 실제로 100%예요. 이 얘기해도 돼요, 100%라고. 그리고 바디 피부의 탄력이 증가하는 부분 있죠. 정말 스타킹 신은 다리처럼 되잖아요. 그 스타킹 신은 다리처럼 되는 그 탄력이 실제로 100%가 증가합니다. 근데 이 제품을 웰스파를 문지르고 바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그 이상의 퍼센테이지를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웰스파를 하고 제가 더마틱을 바르고 이거를 제가 2주를 했잖아요. 제가 지금 벗을 수가 없어서 그런데요. 허벅지가 진짜 돌덩이 같이 단단해졌어요. 제가 너무 신기해서 저희 막내 동생 와 있는데 막 만져보라고. 근데 힘 안 준 거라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정말 제가 느낀 게, 와, 이 정도로 탄력이 생길 수 있구나. 이 정도구나 라는 생각 너무 많이 들고요. 이 아이템을 제대로 써보신다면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내가 예뻐지고 날씬해지고 뭔가 이렇게 좀 축소되는 거에 절대 그치지 않는 거라는 거를 누구보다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5분 경험하신 것도 되게 좋으셨죠? 제가 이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면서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음악이 안 나오나요? 다시 갈까요? 네, 실제로 지금 이 누스킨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또 저를 이 무대에 세워주신 것도 많은 소셜 플랫폼으로 많은 브랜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 올려주신 것 같은데요. 제가 정말 누구나 원하지만 모두가 가질 수 없는 브랜드가 하나 있어요. H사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이 H사라는 브랜드, 명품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와 굉장히 닮아있는 브랜드가 있는데 한번 맞춰보세요. 이 H사는요, 다른 명품 브랜드들과 다릅니다. 광고를 굉장히 최소한으로 해요. 그리고요, 유명 연예인이나 모델이나 ambassador를 쓰지 않아요. 근데 셀럽들이 내돈내산하는 이 브랜드예요. 셀럽들이. 그리고 이 브랜드는요, 본인 다움을 중심에 두고요, 계속 서서히 진화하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 브랜드가 강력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 이 브랜드는 무려 183년째 가족 경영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는 모든 직원을 가족처럼 대해요. 그래서 전 직원의 4분의 1 이상이 15년 이상 근무했대요. 그 어떤 브랜드와 되게 닮아 있죠? 그리고 코로나 위기 때도요, 단 한 사람도 해고하지 않았대요, 이 브랜드는. 왜냐하면 힘든 상황일수록 가족을 챙겨야 한다라고 183년 가족의 그 경영 정신에서 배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H 브랜드는요, 내가 돈이 있어도 쉽게 살 수 없습니다. 내가 돈이 있다고 가질 수 없어요. 한 작품 작품이 나와서 이 한 피스 한 피스가 굉장히 작품이기 때문에요. 계속해서 지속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리퍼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요. 또 마지막으로는요, 유독 이 H사는 환경 보호에 굉장히 힘쓴다고 합니다. 이 환경 보호에 굉장히 힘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최고급의 가죽을 공급받아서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한 피스의 가방이 완성되면 고객에게 가는 데까지 엄청나게 그 오랜 열정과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라고 해요. 혹시 눈치껏 이 H로 시작하는 브랜드를 혹시 맞출 수 있으신가요? 갖고 싶은 브랜드죠. 제가 이 H라는 이 브랜드를 공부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요. 저희 뉴스킨하고 굉장히 많이 닮아 있어요. 제가 이 닮아 있다고 느꼈던 포인트가 뭐냐면, 뉴스킨은 제가 비즈니스를 하고 계속 이곳에서 단순히 매니저부터 시작해서, 매니아, 소비자. <laughs> 뭐라고 그랬죠, 제가 지금?
아, 이해되셨죠? 줄여서 말하잖아요, 요즘에. 그죠? 매니아 소비자로 시작해가지고 진짜 사업자가 될 때까지요. 이 회사에게 감사한 부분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단순히 그냥 좋은 제품, 멋진 제품만을 이 공개석상에 내놓고 그 제품이 많이 유통되고 그것으로 인한 많은 부자들이 나오는 단순히 그런 브랜드가 아니고요. 꾸준하게 장인 정신을 갖고 한 브랜드의 가치를 지극히 극대화시키는 브랜드입니다. 대부분의 알고 계시는 되게 핫한 명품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브랜드들은요, 보통 한 천재 크리에이터, 디렉터에게 전권을 줍니다. 그 얘기는 그 디자이너가요, 그 브랜드를 다 만들어서 짠 하고 오픈해서 빵 하고 터뜨려서 매출을 빵 올리는 거예요. 근데 이 H사 브랜드는요, 꾸준히 계속 진화합니다. 한 가지의 아이템을 가지고요. 저는 그게 뉴스킨의 에이지락과 정말 많이 닮아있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30년 전에 에이지락이 나왔을 때 어땠을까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그 에이지락의 산 증인이신 분들이 여기 앞에 너무 많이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이 시대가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가 에이지락이라는 거를 이 H사와 함께 공유해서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그 브랜드라는 표현은요, 단순히 뉴스킨은 개개인의 스타성을 가진 브랜드, 그 이제 크리에이터들이 잘하는 그런 조직 문화가 아니에요. 정말 팀으로 협업하고 정말 멋진 리더를 통해서 다 같이 성장하는 그룹의 조직 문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는 와서 배우실 수 있고요. 이곳에서 직접 부딪히면서 점점 더 발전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많은 심의에서 걸려서 원본을 올리지 못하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네, 심의에 걸리는 영상은 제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 Everything changes but nothing changes 이 부분이 모든 것이 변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뉴스킨에 가장 와닿았거든요. 실제로 트렌드하게 굉장히 시대가 빠르게 변하고 있고 정말 많은 것들이 속도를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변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가치는요, 뉴스킨에서 처음 본 그대로 가장 좋은 제품, 되게 변태 같은 회사잖아요. 왜 숟가락으로 수분크림을 팔아요? 그리고 왜 그 올림픽 그 경기장마다 수영장에다가 이렇게 잉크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리고 그거 불순물 걸러낼 수 있게끔 한 게 그 식세스 공정이잖아요. 그런 거를 왜 하냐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변태적으로. 근데 저는 그래서 이 브랜드가 나온 최초의 뷰티 및 웰니스 디바이스인 웰스파 아이오는요, 누군가가 검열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 정말 모든 것이 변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가치는, 절대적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는 지속적으로 건강, 아름다움, 웰니스, 뷰티 이 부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뉴스킨은 계속해서 진화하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건요, 단순히 변화는 그때그때 확확 바뀌어서 매력적인 포인트를 줄 수 있지만 이 진화라는 부분은 점차적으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진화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평범한 우리가 갑자기 확 바뀌는 건 따라갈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서서하게 멋진 아이템으로 진화하는 이 뉴스킨은요, 그 어떤 명품 브랜드들 그리고 그 어떤 명품 제품과도 견줄 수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웰스파가 제 손에 있을 때 제 가치가 같이 높아지는 것 같은 너무나 감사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계속해서 이 에이지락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진화를 할 건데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제가 합성한 웰스파 아이오가 침대 머리맡에 놓여있습니다. 너무 감쪽 같아서 깜짝 놀라셨죠? 웰스파 아이오는 제가 사용해보니까요, 화장실에서 쓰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보통 우리는 바르고 문지르고 씻고 하기 굉장히 바빴는데 웰스파 아이오는요, 다 씻고 나와서 들고 내가 가장 편안한 곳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가장 무언가를 하기 좋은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웰스파 아이오는요, 단순히 우리가 그냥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워요. 진짜 every moment이거든요. 계속해서 사용하고 싶고 아프면 꺼내고 싶고 피곤해도 꺼내고 싶어요. 그리고 뭔가 관리하고 싶을 때도 꺼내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마지막 장표의 음악은요, 요즘 굉장히 핫하죠. 찰리 푸스 아시죠 다들? 거기서 가장 위험한 이 Dangerously라고 하는 사랑해가지고 막 사랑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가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 웰스파 아이오와 앞으로 충분한 사랑에 품뻑 빠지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장표는 여기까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